네, 안녕하세요. 연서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촬영을 하고 왔더니 너무 피곤한데요. 저는 집에 와서 반신욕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피로를 풀고 꿀잠을 재워주는 저만의 나이트 루틴 힐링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언니 지금 샤워하는 거예요?
샤워 나오는 거야?
<laughs> 못 나와? 그럼 방송. 오늘의 힐링템은 바로 이 샤워오일과 바디밀크입니다.
근데 샤워 오일은 뭐야?
아니, 샤워 오일은 처음 봐요.
네, 오일 타입으로 된 바디 클렌저라고 생각하면 돼.
아, 그러니까 우리가 세안할 때 오일 하듯이?
어, 응, 응.
아.
반신욕을 거의 매일 하다시피 하니까 바디 제품은 신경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엄청 중요한 성분 안 따져볼 수가 없죠. 바로 몸과 마음을 릴렉스하는 데 도움을 주는 바질, 마조람, 세이지, 카모마일, 라벤더 총 다섯 가지 허브가 이 샤워오일과 바디밀크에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잘 때 몸이 건조하면 자다가 깨서 몸을 긁기도 하는데요. 보습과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호호바씨 오일, 스위트 아몬드 오일, 아보카도 오일 성분 덕에 요즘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잔답니다. 황금빛이 아주 영롱하죠? 제형은 꾸덕하지 않고 엄청 부드러워요. 보이시나요? 얘는 샤워 후에 바르는 오일이 아니에요. 자, 여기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하면 짠! 이렇게 미세한 거품이 퐁퐁 생겨요. 신기하죠? 저도 첫인상이 굉장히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샤워할 때 이 아이로 먼저 온몸 마사지를 해요.
그래, 오일이 이게 좋은 게 마사지 하면서 씻을 수가 있어가지고 좋더라고.
맞아, 맞아. 주로 목 뒤나 종아리 쪽이 자주 뭉치는데 풀어주고 클렌징을 하면 엄청 시원하고 개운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마사지를 즐겼다 하면 따뜻한 물을 적시고 살살 롤링하면서 클렌징을 해주는데요. 오일 제형이라 건조하지 않아서 좋아요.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따뜻한 물로 롤링을 해주면 이렇게 거품이 보여요. 네, 오일 때문에 마무리감이 미끌거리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정말 촉촉하고 마치 실크 옷을 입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물기를 닦은 후에는 이 아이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촉촉하지만 산뜻해서 여러 번 덧발라도 끈적거리지 않고 오히려 보들보들한 느낌이 나는데요. 거기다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장벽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 어때요? 하루 종일 밖에 있다 들어와서 엄청 건조했는데 확실히 다르죠? 여기만 엄청 촉촉해요.
근데 사실 저는 이 아이들 향에 제대로 취향 저격 당했거든요. 처음에는 숲향 같은 자연의 향이 확 느껴지는데 시간이 지나면 차분한 우디향으로 잔향이 남아요. 그래가지고 또 향도 은은한 허브향이라서 마음이 굉장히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전에 이걸로 딱 샤워하고 자면은 잠도 잘 오고 진짜 좋아.
어.
아니, 오일에서 거품이 나니까 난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음. 향이 진하지 않고 은은해서 진한 향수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마음에 들 거예요. 저는 샤워할 때 기분이 좋은 것도 당연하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제 살냄새가 은은하게 너무 좋은 느낌? 그리고 피부가 예민한 편이라서 성분도 아주 꼼꼼하게 보는데요. 짠! 이렇게 비건 인증도 받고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의 allergen free 향유를 사용한 순한 아이라서 마음 편하게 나이트 루틴을 즐기고 있답니다. 오늘 저녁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 기분 좋은 내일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잘 자요.
헉, 아니 언니, 아니 이번 아이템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너무 예뻐. 근데 언니 이거 너무 예쁜데?
그치, 이거.
이 안에
응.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도 너무 좋을 것 같잖아.
응.
어, 맞아. 너무 예뻐.
냄새 맡아봐.
향 맡아볼까?
응.
와, 되게 fresh하다 언니 이거.
로션도.
이거 약간 스파 가서 스파 갔을 때 맡아본 냄새야.
응. 응, 응.
그 마사지 받을 때.
아, 나 이런 향 진짜 좋아해.
응. 와, 어, 이거 향수 같아.
아니, 나는 향수 안 뿌리고 몸에서 이런 냄새 나면 너 더 좋은 것
맞아.
응.
같아.
어, 근데 진짜 안 끈적거려서 너무 좋다. 이게 어, 나 닭살 돋았어.
흡수가 진짜 빠르지.
아니 근데 원래 이게 끈적거리거나 이러면 바르기 싫잖아요. 근데 또 이 가볍, 가벼워서 되게 좋고 향도 되게 오래 갈 것 같아서 되게 기분 되게 좋은데 언니.
응. 응.
향수, 향수 겸 해도 될 것 같아.
응.